달리 이 해보세요. 이 해보세요. 메롱 말고 이. 치과 열심히 하고 가야지. 내일 치과 가는 날인데 원장님한테 야단 맞으면 안 되잖아. 혓바닥은 가만히 두고요. 송곳니부터 할까? 원장님이 45도 각도로 이렇게 해주라고 하셨어. 가만히 있어봐, 혓바닥 좀. 어금니에 치석이 생겨가지고 야단 맞을 것 같은데 가만히 있어. 달리야, 입을 크게 벌려줘. 응? 이게 왜 이게 안 벌려져? 입이 이렇게 조그맸어? 뭐 먹을 때는 여기까지 입이 찢어지는데. 응? 이상해. 양치할 때만 되면 입이 작아져. 달리야, 입 좀 열어봐. 응? 열어봐. 이를 닦는 건지 혀를 닦는 건지 모르겠어. <laughs> 잘했어요. 내일 치과 잘 갔다 오자, 알았지?
여기는 괜찮은데. 냄새 맡아볼게. 조심. 치주염 냄새는 안 나는데.
네. 달리야, 잘했어.
이제 진정됐어? 응. 됐어. 열심히 닦으시고 칫솔질 하실 때 <clears throat> 이렇게 반드시 이렇게 하는 것보다 칫솔을 이렇게 기울여 가지고 이 칫솔 모가 잇몸 속을 파고든다고 생각을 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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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렇게 닦고 이렇게 닦고. 요거는 해도 되는데 효과적이지 않아요. 그렇게 많이. 그래서 항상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또 아래쪽은 이렇게 기울여요. 잇몸 쪽으로 칫솔이 갈 수 있도록.
아유, 긴장했었구나. 이제 다 끝났어. 이제 집에 가자. 아이, 예뻐. 이제 집에 가자. 고생했어.